대통령 지지율이 63%밖에 안 나오느냐? 그건 정청래 때문이다. <laughs> 우리가 정청래 보유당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돼요. 정청래를 너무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.
이재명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일주일 사이 6%포인트 올라 지난 9월 이후 다시 60%를 넘어섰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도 일주일 사이 크게 올랐습니다. 직무평가에서 잘하고 있다가 63%로 6%포인트 높아졌는데 긍정평가의 이유로는 외교가 30%로 전주보다 7%포인트 올랐고 경제와 민생 13%, 에이펙 성과가 7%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제무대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활약이 국정 지지율 상승의 주요 동력이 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이 대통령은 이번 한미 관세 협상 등 경주 에이펙 준비에 영혼까지 갈아 넣었다며 총력전을 펼쳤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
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해 영혼까지 갈아 넣으며 총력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에이펙 효과가 뭐 생각보다 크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. 저는 한 3%에서 5% 정도 지지율 상승 요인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6%까지 상승을 했으니까요. 기대보다는 우리 국민들의 긍정평가가 매우 높다. 특히 이제 에이펙과 관련해서는 74%가 성과가 있다라고 이렇게 응답을 했으니까요. 사실은 뭐 지지율이 이제 70%대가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거죠. 에이펙 성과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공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통령 지지율이 뭐 70%까지 나와야 된다. 많은 분들이 야, 이 정도면 70% 이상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. 아까 뭐 채팅창을 보니까 이렇게 쓰신 분들이 많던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또 정청래를 너무 무시하는 거죠. 정청래 효과를. 예. 대통령께서 에이펙을 아무리 잘해도 우리에게는, 우리는 정청래 보유당이에요. 정청래가 있잖아, 우리에게는. 정청래가 있는데 무슨 수로 70%를 넘습니까? 도둑놈 심보죠. 이재명 대통령이 뭐 다른 당도 아니고, 예, 민주당인데, 민주당이 저 깽판을 치고 있는데 아무리 일을 잘해도 정청래가 있는 한 60%대를 벗어나기는 제가 볼 때는 쉽진 않다. 물론 이제 정청래가 사퇴를 하면은 뭐 가능성이 있어요. 이제 70%까지 치고 올라가지 않겠냐. 그런데 우리가 정청래 보유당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돼요. 정청래를 너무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. 저 정도는 깎아먹을 수 있어요. 10%. 딱 10% 깎아먹는 거잖아, 정청래가. 그래서 에이펙을 지지하는 분들이 74%가 나왔는데 왜 대통령 지지율이 63%밖에 안 나오느냐. 그건 정청래 때문이다. <laughs> 게다가 더 놀라운 거는, 예, 이게 이제 심각한 현상이라고 저는 보이는데 대통령 지지율이 6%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민주당 지지율도 상승을 해야 돼요. 근데 민주당 지지율이 40%가 나왔는데 1%가 내려갔어요. 대통령 지지율이 6%가 올라갔는데 그리고 에이펙이 성공적이다라고 응답한 유권자, 보수층들도 에이펙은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유권자들이 더 많아요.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긍정평가가 50, 부정평가가 30 이렇잖아. 그런데 이렇게 대형 호재가 왔는데 당 지지율이 이게 떨어지는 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겁니까? 예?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어? 그러니까 정청래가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. 제가 볼 때는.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을 포함해서 대통령 지지율이 상승하는데 당 지지율이 떨어지는, 뭐 흔히 얘기하는 디커플링 현상이라고 그러죠. 이런 정도 디커플링이 나타나는 당대표는 대한민국 헌정사상 정청래가 처음이라고 봅니다.
예? 정청래도 제가 볼 땐 기록 세웠어요. 집권 초기에 대통령 지지율이 60%를 넘어서 70%를 내다보고 있는데 당 지지율이 40%대에 있다라는 것도 놀라운 일인데 더 놀라운 거는 대통령 지지율이 폭등이죠. 6%면 폭등이에요. 막 10% 오를 거 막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생각보다 아무리 큰 호재가 와도 생각보다 그렇게 안 오릅니다. 6%면 많이 올라간 거예요. 그런데 오히려 당 지지율은 1% 떨어뜨린다? 야, 이 정도면은 정청래는 진짜 신의 손이에요. 예, 대한민국 정치사에 유례가 없는 정말 대단한 정치인이다. 마이너스의 손이다. 뭐 이렇게밖에 평가가 안 돼. 정청래라는 리스크만 제거를 하면 예, 대통령 지지율이 70%, 80% 얼마든지 치고 갈 수 있다.